여러분들께 질문 하나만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자영업 창업을 준비하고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특히 요즘 뜨겁게 핫한 치킨 장사, 이걸 한번 해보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어디서 해야 하나 고민이 되는 거죠. 그러다 생각이 듭니다. 야, 대한민국에서 유동인구 제일 많은 곳 중 하나 강남역. 여기면 장사 좀 되지 않겠어? 라는 생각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을 대신해서 이 강남역 사거리 반경 500m 상권 안에서 치킨집을 차려도 되는지, 정말 현실적으로 가능성이 있는지, 아니면 그냥 돈 날릴 확률이 더 큰 건지 데이터를 바탕으로 아주 진지하게 분석해봤습니다. 자, 먼저 인구 구성을 봐야겠죠. 여기 거주인구는 약 1만 5천 명 정도 됩니다. 서울 평균이랑 비슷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거주 인구보다 훨씬 더 주목할 만한 게 따로 있다는 겁니다. 직장 인구. 무려 8만 명이 넘습니다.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이건 단순한 사무실 몇 개가 있는 수준이 아니라 회사 밀집 지역이라는 거죠. 하루에 수십만 명이 오가는 곳이란 얘기입니다. 실제로 유동인구 데이터를 보면 더 놀랍습니다. 점심시간 유동인구만 24만 명이 넘고요. 저녁 시간에도 15만 명이 넘게 움직입니다. 이게 하루 평균이 아니라 시간대별 인구라는 게 핵심입니다. 특히 직장인이 많은 지역이라서 점심, 저녁, 밤 시간대에 집중되어 있다는 게 포인트예요. 치킨은 언제 먹어요? 보통 저녁이나 밤이죠. 여긴 그 타임대에 사람이 폭발적으로 몰립니다. 근데 인구만 많다고 다 되는 게 아니죠. 실제 치킨집 장사가 되는지를 봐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매출 데이터를 봤습니다. 이 반경 안에 현재 치킨, 바베큐 전문점이 총 14개 있는데 13곳이 실제 영업 중이에요. 폐업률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13곳의 매장당 평균 매출이 얼마인지 아세요? 약 4천만 원입니다. 서울 평균보다 무려 2배 이상 높고요. 강남구 평균보다도 2천만 원 이상 높습니다. 객단가도 33,000원 수준이에요. 이건 단순한 1인 결제가 아니라 몇 명이 와서 술까지 곁들여서 주문하는 고단가 장사라는 뜻입니다. 특히 주목할 건 시간대 매출이에요. 밤 9시부터 자정까지 이 밤 시간대 매출 비중이 무려 48%입니다. 이건 완전히 퇴근하고 치맥 한잔 하러 나오는 직장인 수요가 압도적이라는 뜻이에요. 자, 여기까지 보면 어때요? 야, 이거 장사하면 진짜 잘 되겠다 싶죠? 실제로 상위 20% 매장은 월 7천만 원 넘게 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바로 상권의 현실이에요. 숫자만 보면 너무 좋은데 뉴스 보도 내용을 보면 이면이 있습니다. 요즘 강남대로, 신논현, 신사동 등등 강남 주요 상권에서 공실이 심각하다는 보도가 많아요. 왜냐? 임대료가 너무 비싸서 장사에서는 수익이 안 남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어떤 곳은 1층 월세가 1억 5천이랍니다. 지하도 5천이에요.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임대인들이 그냥 공실로 두고 버팁니다. 돈 많은 건물주니까 가능한 거죠. 게다가 소비자들이 온라인 구매에 익숙해지면서 오프라인 매출 자체가 줄어드는 추세라는 거예요. 실제로 강남역 상권의 연 매출이 작년보다 1,500억 가까이 줄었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이건 심각한 얘기예요. 그래도 강남역은 망하지 않는다, 이런 반론도 있어요. 왜냐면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대로변보다 오히려 이면도로 골목길, 술골목, 오피스텔 밀집 구역은 아직도 권리금이 2, 3억이 넘고요. 5천 빠지면 바로 다음 사람이 들어온다는 얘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상권 자체가 죽은 게 아니라 양극화가 심해진 거예요. 좋은 자리는 미친 듯이 비싸고 안 좋은 자리는 그냥 아무도 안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결론이 뭐냐? 여러분이 강남역 500m에 치킨집을 차릴 수 있냐? 차릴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건 돈이 진짜 많고 확실한 컨셉이 있고 진짜 승산 있는 장사여야 한다는 전제 조건이 붙어요. 임대료 감당 못하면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는 곳이기도 하거든요. 만약 본인이 나는 무조건 여기서 해야겠다 싶다면 최소한 이 5가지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첫째, 그 비싼 임대료와 권리금을 내가 감당할 수 있냐? 둘째, 경쟁 치킨집 14개를 이길 수 있는 차별점이 있냐? 셋째, 저녁과 밤 시간대에 사람을 모을 수 있는 전략이 있냐? 넷째, 대로변이냐 이면도로냐 어디에 들어갈 거냐? 마지막 다섯째, 지금 데이터를 넘어서서 실제 현장 조사와 전문가 컨설팅까지 받았냐? 이 5가지에 대한 답이 명확하지 않다면 저는 강남역 창업, 특히 치킨집 창업 신중하게 다시 생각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 남겨주시면 같이 토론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상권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